예, 반갑습니다. 의령촌놈 전문진입니다. 오늘 제가 해야 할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 반드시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 13가지, 13가지에 대하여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망설이고 있다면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저도 시작하는데 1년이 걸렸어요. 4, 5년 전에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라고 후회하고 있지요. 그냥 편하게 일기 쓰듯 한번 해보시죠. 다른 사람과 소통한다는 것은 사는 유의미성을 갖는 거죠. 내 인생을 쌓아간다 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시죠. 언제 하겠다 계획 잡지 마세요. 그냥 일기 쓰듯이 지금 하시죠. 장점과 단점이 분명히 아시다시피 있습니다. 카페도 저도 해보고 블로그도 하고 했었는데 그것보다 몇십 배, 몇십 배, 몇백 배의 효과가 있는 듯 합니다. 어떤 분은 4개월 했는데 수익 창출에서도 4개월 만에 600만원 그 이상을 벌었다는 그런 분도 계시잖아요. 일단 유튜브 아시다시피 매력이 있지 않나요? 비단 수익 창출이 아니라도 나의 삶을 기록한다는 측면에서 한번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13가지로 한번 접근해 봅시다. 1번, 아침마다 매일매일 설렘과 희망을 충분히 채워줍니다. 초중등학교 소풍 갈 때 그 설레임, 총각 때 연애할 때 그 설레임, 신혼여행 갈 때 50대 나이에 어떻게 이런 설레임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생각지도 않았던 adrenaline을 주어 삶의 활력소 역할을 해낼 것입니다. 자, 해야 할 두 번째 이유입니다. 퍼스널 브랜딩으로 자존감, 존재감, 자긍심을 고양시키는데 이 유튜브가 최고인 듯 합니다. 현대사회의 자동화에 따른 외로움과 단조로움의 증가, 1인 가구 증가 및 개인 삶 위주의 생활양식, 즉 라이프 스타일을 변화 속에 자신의 목소리로 삶의 활력소는 소소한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 세 번째입니다. 연구, 공부, 독서, 컨텐츠 개발로 자아 실현 중인 자신을 보고 자신도 놀람을 체험할 것입니다. 겁이 나는 직업세계 정보 부족, 학습 기회의 부족, 직장마다 고용의 불안정성 이 존재하죠. 이는 사회적 불안 속에 당당한 삶은 물론 제2의 직업 대안으로도 대두되고 있는 것이 유튜브이지 않겠습니까? 다음 네 번째입니다. 수익 창출과 경제적 보상으로 성취감을 줍니다. 시작을 하게 되면 갈수록 구독자 수와 시청 시간이 늘어날 수 있는 조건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참, 이거 하나요. 유튜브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수익 창출의 조건은 달라질 수 있을 것입니다. 조건을 더 까다롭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이야기겠지요. 다섯 번째입니다. 1인 지식기업입니다. 그것도 시공을 초월한 1인 기업의 오너가 되는 것입니다. 새벽이든 아침이든 저녁이든 언제든 시간대뿐 아니라 어린 시절 이야기, 청년 시절, 중장년기, 중고령기, 고령기, 쇠퇴기 때도 어느 시점도 심지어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도 그것을 유튜브의 컨텐츠로 해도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시공을 초월하고 있지요. 미국에서도 한국에서도 서울에서도 부산에서도 스마트폰 하나면 끝! 그러니 사무실 임대료도 권리금도 설비비도 없고요. 내 지식, 내 생각을 아무 때 아무 곳에서나 찍고 이야기하고 또 배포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해보니 느끼는 거죠. 내가 할 의사만 있으면 어떠한 제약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주직업이 있다면 취미활동 등 여가선호에 좋은 대안입니다. 유튜브를 하시게 되면 자신의 유능성, 한계점 등을 인지할 수 있는데 이를 통해 자기 인식의 발전은 물론 필요시 부득이한 경우 직업전환의 틀을 잡아주는 좋은 전략으로 삼을 수도 있겠습니다. 여가 취미도 되고 컴퓨터 실력도 날이 갈수록 조금씩 늘고 게다가 수익 창출도 되니 이거야말로 일거삼득의 좋은 취미 활동이지 않겠습니까?
일곱 번째 되겠습니다. 진입장벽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지금 당장 촬영 시작해 보시죠. 하시면서 부족한 점 보완하고 조금씩 개선해 나가도 될 것입니다. 소규모 직장에 입사하려 해도 이력서, 자소서, 필요자격증, 이메일로 보내라 등등 구비해야만 하지 않나요? 이것은요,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끝입니다. 요즘 폰 카메라 얼마나 잘 나오나요? 필요한 건 지금 당신의 결정만 남았네요. 저를 믿고 여러분 지금 결정하십시오. 여덟 번째 되겠습니다. 유튜브를 하시게 되면 부러움과 존경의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좀 그리 되었어요. 외람되게요. 유튜브를 하면 제가 들은 말은 우와 대단하십니다 선생님. 우와 선생님 신세대이시네요. 또 어떤 분은 찾아와가 대단하세요 라고 들었죠. 진정성 있는 이런 멘트는 그리 듣기 쉽지 않습니다. 이 각박한 직장 생활 속에서요. 말을 하지 않더라도 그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속으로 제 추측컨대 와, 저 사람 보통 아니네. 그 삶이 살아있네 정도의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즉 나에게 긍정적 유인가로 작용하여 좋은 결과와 더 좋은 기대를 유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유튜브를 해야 하는 이유 아홉 번째 되겠습니다. 내가 TV이다. 내가 방송국이다. 내가 방송국 사장이고 PD이고 주연 배우가 되는 것입니다. 멋지지 않나요? 제가 어릴 때나 지금도 TV 한번 나와보는 것이 꿈이었죠. 이전까지 그랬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유튜브를 하면서 거짓말처럼 그런 생각이 좀 완화되고 줄었다는 것입니다. 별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방송국이고 내가 TV 채널 운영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아나운서이고 내가 8시, 9시 뉴스 앵커가 된단 말입니다. 지금 그런 모습이지 않나요?
정말 좋은 세상입니다. 그리하여 댓글도 한번 받아보고 다른 사람과 불특정 다수에게 피드백도 받아보고 하여 소통도 한번 나눠 보시지 않으시렵니까? 삶의 활력소와 에너지가 충전됨을 아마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그렇거든요. 피부가 좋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유튜브를 해야 하는 이유 10번째입니다. 다양한 기회가 생긴다는 거죠. 여러분처럼 소질과 기질만 조금만 있으시면 진짜 유명인이 인기 있는 크리에이터가 될 수도, 인기 저자나 인기 작가가 될 수도, 조금 멀리 나가면 돈 걱정 안 하는 부자가, 이 분야의 전문가가, 대학 교수가 될 수도 있어요. 전국 대학 49개 학교에서 정보보안학과 학과 등 유튜브 관련 학과가 개설되고 있고, 기존 문화융합 컨텐츠학과, 미디어학과 등은 이미 유튜브 관련 수업 또는 크리에이터 양성을 위한 그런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러분 지금 촬영을 시작하십시오. 유튜브를 해야 하는 이유 11번째가 되겠습니다. 어렵게 생각 말자. 나의 일기장이고 나의 기록 앨범이다 라고 생각합시다. 얼마 전 저는 어머니 산수연을 앞두고 팔순입니다. 울어머니라는 이름으로 유튜브를 찍은 적이 있습니다. 정말 의미 있고 유의미한 작업이었고 촬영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올해 팔순인데 많은 세월을 지나가고 나면 어머니의 얼굴, 어머니의 목소리, 어머니 생각이 날 것입니다. 어머니의 살아있는 건강한 목소리, 생각을 조금이라도 유튜브 기록으로 남겼으니 왠지 조금은 든든한 느낌이 듭니다. 이것은 나의 자식이 뒷날에 볼 수도 있고 나의 손자가 볼 수도 있을 것이고, 제가 80이 되고 제가 90이 되더라도 이 유튜브는 아마 볼 수 있겠죠?
유튜브를 하는 자는 세계적으로 2천만 명이 이상 된다 그러고, 아시다시피 이걸 하게 되면 데이터도 전체적으로 얼마나 필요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고맙습니까? 이전에는 그렇지 않았나요? 개인 이메일도 데이터 용량이 있어서 많이 보내면 이메일이 전달이 안 되고 했어요. 그런데 유튜브 이 영상, 이것은 영상이기 때문에 문자보다 더 많은 데이터도 필요할 것이고 그 공간도 필요할 텐데 공짜예요. 왜 안 해요? 유튜브를 해야 하는 이유 12번째가 되겠습니다. 비즈니스 차원에서도 유튜브를 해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attention을 끌어야 합니다. 비즈니스는 고객의 attention이 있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가서 관객을 끌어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를 알려야 합니다. 아드레날린이 솟구치는 광고를 해야 합니다. Attention을 내가 쥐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비즈니스는 이제 무조건 카페도 블로그도 아닙니다. 아시잖아요. 유튜브로 급속히 넘어오고 있다고 다들 이구동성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카페나 블로그도 좋지만 그거는 문자지요. 너무 정적입니다. 이제는 개인이 방송신문 TV의 미디어입니다. 제 생각에는 앞으로 정치인도 거의 유튜브 등 미디어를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즉 선거철만 시장에 가서 상인들과 악수하는 모습은 앞으로는 안 될 것입니다. 평소에 시장 자주 가서 악수하는 것을 만들어 두어야 아마 그 유권자들이 믿지 않겠나요? 이것이 바로 유튜브입니다. 마지막 13번째가 되겠습니다. 유튜브는 끝이다 라고 하는 사람도 다수 있습니다. 제가 보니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유튜브가 시작입니다. 즉 여전히 블루오션이라는 것입니다. 요리라든지 먹방이라든지 게임처럼 많이 노출되고 촬영된 영역이 많아 출혈 경쟁이 심하여 어떤 분들은 이미 레드오션이다. 경쟁이 너무 치열하여 성공하기 힘든 시장이다. 영역도 일부 조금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도 나만의 바다에서 경쟁자, 즉 아무런 상어도 없는 무서운 물고기 상어 없이 편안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블루오션이 영역이 너무 많습니다. 즉 할 수 있는 분야와 영역이 너무 많은 블루오션입니다.
저처럼 50대이고 여러 가지로 부족한 사람도 지금 유튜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조금만 똑똑한 사람이라면 훨씬 더 좋은 이야기를 좋은 영상으로 올릴 수 있겠죠. 연령에 관계없이 옛날이든 지금이든 보이는 곳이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존재하고 있는 그 보석 같은 이야기, 진주처럼 숨겨져 있었지만 빛나는 그 이야기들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더더욱 나이 많은 분들요, 은퇴를 준비한다든지 은퇴하신 분, 50대 분, 60대 분 꼭 하세요. 제 말 듣고 한번 try, 시도 한번 해보시죠. 유튜버는 아무리 생각해도 해야 할 것 같아요. 컨텐츠를 만들고 찍고 영상 하나만 올려도 이미 당신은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조금 유튜브 하는데 도움이 되고 참고사항이 되었다면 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령촌놈이었습니다.